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뽕숭아학당 사십일 회 최고 시청률 기록, 예능신 장민호의 이 액션을 처음 봤을 때 멤버들의 이상한 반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황윤성이 김종국과 김종민과 함께한 예능 대상 특집으로 포복절도 짜릿한 예능의 참맛을 선사했다. 지난 삼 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사십일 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 점 구 퍼센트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수 예능 전 채널 일 위의 위엄을 여실히 증명했다. 인생길을 주제로 한 이날 방송에서는 김종국과 김종민이 출격해 대상 예능과 인생의 길을 두루 맛보는 생동감 넘치는 뽕버라이어티를 완성했다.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 뽕육은 선택의 갈림길에서 성향을 테스트하는 밸런스 게임을 실시. 결과에 따라 임영웅, 이찬원, 황윤성의 또응성과 영탁, 장민호, 김희재의 힘인탁으로 각각 팀이 결정됐다. 무엇보다 예능 대상 출신의 인생 선배 김종국과 김종민은 각자 성향에 맞는 팀의 팀장으로 나서 또응성은 김종국과 힘인탁은 김종민과 한 팀을 이뤘다. 두 팀은 삼 교시 내내 승패에 따라 이름표를 차등 지급받고 상대편 이름표를 복불복 룰렛에 부착한 후 룰렛을 돌려 걸린 팀이 최종 벌칙을 수행하는 것으로 진행됐다. 먼저 일 교시 가수의 길복력 대결에서는 고난도인 김종국의 노래로 점수 대결을 벌였다. 일 라운드에서 김종민 팀의 김이 살랑대는 사랑스러워로 칠십구 점을, 스키장에서를 선택한 김종국 팀의 이찬원은 객원 래퍼인 황윤성의 정체 모를 영어 랩에도 불구 팔십육 점을 받아 앞서갔다. 이 라운드에서 김종민 팀의 장민호는 어느 재즈바로 세기말 분위기를 물씬 풍기며 칠십이 점을, 김종국 팀의 임영웅은 한 남자로 감성 장인의 면모를 보여줬지만 칠십일 점을 받아 패했다. 흥겨운 트위스트 킹을 부른 김종국 팀의 황윤성은 칠십오 점을, 김종민 팀 영탁은 Love Is를 불러 구십구 점이라는 고득점을 차지해 김종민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이어진 특별 무대에서는 김종국이 임영웅의 이젠 나만 믿어요를 임영웅과 컬래버로 선보여 감동의 귀호강을 안겼다. 일 교시 승리로 김종민 팀은 이름표 삼 장, 김종국 팀은 십 장을 갖게 된 가운데 이 교시는 코끼리 코 복불복 투호가 담겼다.
한 사람씩 코끼리 코 일곱 바퀴를 돈 뒤 여덟 가지 상자 속 아이템을 선택, 삼 초 안에 던져 물건이 네모 안에 들어가면 성공, 실패 시 네모 안에 가장 근접한 팀이 승리하는 게임 방식. 비닐봉지를 던진 김종국 팀의 임영웅과 ip사귀를 던진 김종민 팀의 장민호가 박빙의 승부를 펼친 가운데 팀장 김종민이 신발을 던져 비닐봉지를 치는 작전으로 일 위를 탈환했고 또 한 번 김종민 팀이 승리를 이뤄냈다. 하지만 게임이 끝나고 이름표를 나눠주려는 찰나 벌칙맨들이 출동해 갑자기 붐쌤을 끌고 가며 구출송을 부르는 삼 교시를 맞이했다. 삼 교시는 뽕 숨바꼭질로 각자의 팀에 주어진 마이크를 사수하는 미션이었다. 마이크를 모두 빼앗아 다섯 자리의 노래방 번호를 맞추고 구출송을 불러야 성공이었던 것. 먼저 공격한 김종민 팀은 김희재가 이찬원의 마이크를 뺏어 노래방 번호의 영을 획득했고, 시간이 지나 공격팀으로 바뀐 김종국 팀은 황윤성과 이찬원의 합동작전으로 광이 담긴 영탁의 마이크와 장민호의 마이크까지 뺏으며 승승장구했다. 팀장이 합세해 공격을 시작한 김종민 팀은 임영웅과 이찬원의 마이크를 빼앗아 구출송의 두 번째 자리 구를 찾아냈다. 다음으로 공수가 넘어가 김종국이 투입된 김종국 팀은 영탁과 장민호의 마이크를 뺏었던 상태. 다시 공격의 기회를 잡은 김종민 팀은 황윤성의 마이크를 뺏었고, 마지막 임영웅과 김희재의 쫓고 쫓기는 추격전 끝에 김희재가 승기를 잡아 노래방 번호 만 오천이백육십을 맞추고 나훈아의 사내로 구출송을 불러 삼 전 삼 승의 쾌거를 달성했다. 하지만 벌칙이 담긴 복불복 룰렛에서 단 아홉 개의 이름표를 다닥다닥 붙어 반격을 시도한 김종국 팀이 행운을 거머쥐면서 김종민 팀이 벌칙에 처하는 소름 끼치는 대반전 상황이 벌어졌다. 그리고 네 개의 벌칙방으로 다시 운명이 갈린 김종민 팀은 장민호만이 밀가루 폭탄을 피해 끝까지 안심할 수 없는 인생의 참맛을 경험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